구월의 말씀 카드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정, 열정은 아름답지만 나의 걸음이 예수님의 보폭을 앞지른다면 결코 아름답지 못합니다. 함께 부를 찬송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성경 말씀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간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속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이천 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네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네 주와 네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에 랍사게가 일어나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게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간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아멘. 일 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비롯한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어 북이스라엘을 경고하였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히스기야 제이 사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공격을 받았고 삼 년 만에 사마리아는 함락되고 맙니다.
그 후 십 년이 지난 히스기야 십사 년에 앗수르는 남유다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처음에 히스기야는 앗수르에 조공을 보내었지만 산헤립은 이를 무시하고 공격을 시도한 것입니다. 이 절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라기스는 예루살렘에서 남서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당시 앗수르군이 위치했던 곳입니다. 이곳에 산헤립은 히스기야 왕의 항복을 독촉하기 위하여 랍사게를 보냈습니다. 삼 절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간 요아가 앗수르군의 랍사게에 맞서 세 명의 사절단이 파견되었지만 이들은 랍사게로부터 수모를 당하기만 하였습니다. 사 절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랍사게는 성 안에 유다 백성을 선동하기 위하여 유다 방언으로 말했을 뿐만 아니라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자기 대변과 소변을 마시게 될 것이라고 능멸하였습니다. 랍사게는 현재 예루살렘에 갇힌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의 처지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히스기야가 믿는 것은 애굽이었지만 그들은 상한 갈대처럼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고 육 절에 이야기합니다. 칠 절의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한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의 산당과 제단을 헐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그 단에서만 예배하라고 말한 자가 바로 히스기야가 아니냐. 하늘 높은 줄 모르는 랍사게는 하나님까지 들먹거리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많은 신들을 저버린 것이라고 폄하합니다. 이교도인 이 랍사게의 눈에는 히스기야가 단행한 종교개혁이 신들의 숫자를 줄이는 어리석은 것이라는 거죠. 그 많은 신들을 버리고 여호와를 여호와라고 하는 한 신만을 섬기는 너희 지금 꼬락서니를 보라라는 거죠. 팔 절에 말 이천 피를 준다 할지라도 그 말을 탈 군사조차 없을 정도로 유다의 무능함을 비꼬는 것입니다. 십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랍사게의 교만은 도를 넘었습니다. 이제는 유다가 섬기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유다를 공격하라고 명령하셨다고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올바로 살지 못할 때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부끄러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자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불신자들은 우리 성도들의 삶과 태도를 통해 하나님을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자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랍사게는 본격적으로 성중의 유다 백성을 회유하기 위하여 항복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을 믿지 말 것과 나아가 유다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의 무능함까지 들먹거렸습니다. 이십 절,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모든 열방의 신들이 자기 나라를 지키지 못했는데 하물며 여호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지키시겠느냐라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고대인들은 한 나라의 존립 여부가 그 나라의 수호신의 능력 여하에 좌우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한 나라가 다른 나라에게 군사적으로 패배하는 것은 곧 그 나라의 신이 상대 나라의 신보다 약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 역시 하나님을 전쟁의 신으로만 여겼지 복의 근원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농사의 풍작과 다산을 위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이방신을 섬겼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우상이 득실거립니다. 전능하시며 유일하고 영존하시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배용 하나님이 따로 있고 세상에 기댈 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상은 뿌리를 뽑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귀신을 쫓아내고 청소를 하면 일곱 귀신이 다시 들어온다는 것이죠. 유일한 방법은 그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존재를 믿는 막연한 신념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 인격이 예수의 복음을 통과함으로써 하나님과 생생하게 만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담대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겸손함으로 그분만을 바라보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앗수르 대적의 교만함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주님, 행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좋아함으로 세상에게 조롱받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진 않은지 늘 겸허하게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만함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